난 미래의 아티스트. 방구석에서만 있어도 멈출 수 없어. 집에나 신나는 게 안 보여? 그럼 지금 여기 다 모여. 찾아봐요, 둘러봐요, 즐겨봐요, 구석구석. 집에서 즐기는 문화예술 방구석 프로젝트.
네, 안녕하세요. 퍼포머 박종원입니다. 이렇게 또 2편에서 <laughs> 저희가 뵙게 되었는데 1편에서 배웠던 것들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고 계시나요? 다들 기억을 못 하실까봐 제가 또 한 번 더 복습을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편에서는요, 저희가 포이 만들기, 그리고 포이 돌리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3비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 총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하고 계신다면 오늘 배울 기술 역시 쉽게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기술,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butterfly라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Butterfly라는 기술은 포이가 회전을 할 때 마치 나비가 이렇게 날아가는 현상을 준다고 해서 butterfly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butterfly라는 기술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준비되셨다면 영상으로 한번 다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선 butterfly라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 butterfly라는 기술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포이를 회전하는 방법을 아신다면 그 회전 속도에 맞춰서 손이 이런 식으로 중앙으로 이렇게 모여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포이를 이런 식으로 잘 잡으신 후에 포이를 일단 정면으로 이렇게 돌려줍니다. 돌리시다가 약간 포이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틀어서 돌려주세요. 중요한 거는 동시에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엇갈리게 돌아가시면 안 된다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요. 자, 동시에 포이가 이렇게 돌아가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손과 손이 만나는 장면이에요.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네, 다시 한 번 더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네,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이런 식으로 손과 손이 만나서 포이를 계속 회전시켜줍니다. 자, 빠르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도 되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쉽게 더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자, 이렇게 butterfly라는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함께 알아봤는데요. Butterfly라는 기술, 네, 여러분들 보셨을 때 쉬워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막상 연습에 들어가면은 포이가 이렇게 따로따로 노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동시에 돌리는 기술을 꼭 집중해서 마스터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butterfly라는 기술을 배웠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저희가 배워야 될 동작, 네, 바로 1편에서 배웠던 포이 돌리기, 네, 그리고 3비트, 네, 그 다음에 오늘 배운 butterfly, 이 총 세 가지를 응용을 시켜서 한번 기술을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우선 응용 동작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핵심 포인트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스톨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 네, 포이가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포이를 이렇게 멈춰주는 동작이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돌리다가 하나, 둘, 셋에 이렇게 팔을 같이 가주면서 포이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갈 때 멈춰주는 동작이 있습니다. 자, 만약에 반대쪽으로 간다면 이렇게 하나, 둘, 팔 같이 이렇게 멈춰주는 동작을 계속 계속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빠르게 간다면 자, 양 옆으로 한번 제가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응용 동작에서 쉽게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응용 동작을 몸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 함께 보시고 집중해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포이, butterfly와 그리고 응용 동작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전편에 배웠던 기술들 다 같이 응용을 시켜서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기술 완벽하게 마스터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2편을 보시고 전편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전편에서 포이를 만드는 방법 제가 알려드렸으니까요. 그것을 꼭 보시면서 함께 집에서 따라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응용 동작까지 배웠으니까 여러분들 집에서 거울 보시고 함께 따라 하시면서 멋진 포이 한 번씩 집에서 가족들과 그리고 친구들한테 함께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배운 것들은 금방금방 보여줘야 그 재미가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오늘 네, 수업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네, 여러분들 코로나 항상 언제든지 꼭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퍼포머 박종원이었습니다.